자, 또 썰 푸느라고 시간이 확 갔습니다. 예. 자, 28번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자, 필수제 28번이 있는데, 얘는 다음과 같이 항들이 쭈르륵 배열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얘를 n항까지 더하세요. 이렇게 하면, 등비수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SN이라고 놓고요. 그러니까 등차든 등비든 n항까지, 첫 번째 항서부터 n항까지의 모든 항들의 합들을 구하는 걸 SN으로 표시가 됩니다. 등비수열이 끝나면 이제 이 기호가 바뀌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분해. 자, 요것과 요것 중에 어느 걸 쓰는 게 좋냐? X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것보다 안 붙는 게 좋으니까 앞으로 보내는 게 낫죠, 문자는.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봤더니 1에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의 제곱이야. 너, 송현이, 공비가 얼마야? 선생님 대답할게. X 플러스 1. 알겠습니까? X 플러스 1 계속 파하고 있지? 이것도 못 찾으면 곤란해. 두 번째에서 첫 번째 나눠야지? 그럼 1 나누면 그냥 x 플러스 1이 공비가 되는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1이 됩니다. 빼기 1. 첫째 항이 얼마? 1. 앞으로 이제 1을 안 쓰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공비가 x 플러스 1에 의니까 항수가 몇 개? n개. 오케이? n개. 이렇게 됩니다. 그럼 n 마이너스 얼마? 1. 이렇게 됩니다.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자, 그런데 이게 확 넘어갔더니 얘 정리하면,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돼. X가 x 플러스 1의 n제곱 그러고 빼기 1 이렇게 정리했으니까 참 잘했어 이렇게 하고 웃으면 어떻게 큰일 나는 거지? 왜? 얘가 분모에 들어간 문자가 됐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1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물론이죠. 근데 이렇게 되더라도 전제 조건이 따라가야 돼. 어떤 전제가 가야 돼? 얘가 0이 아니어야 된단 말이야. 알았어? 그래서 이렇게 풀려고 하면 첫 번째, 문자가 들어가면 조심해야 돼. X가 0이 아니라는 사실에서만 이걸 쓸 수 있다. 오케이. 두 번째, x가 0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그럼 0을 여기다 대입했더니 전부 다 1, 1, 1, 1이지, 지금. 오케이? 이럴 때 SN이라는 것은 요게 아니고 n이 되는 겨. 오케이? 그래서 따로따로 도와줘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네, 좋아.